안녕하세요. 강릉 타로 잘 보는 옆집 언니 옆집쌤이에요. 어떻게 저희 가게 첫 소개 영상은 잘 보고 오셨나요? 그 첫 영상 이후에요. 그 영상 퀄리티 너무 좋아요. 뭐 영상 편집 너무 잘 됐어요. 이런 얘기들 굉장히 많이 들었는데, 이제 그 부분은 저희 가게 이제 유튜브 하기 시작하면서 도움 주고 계시는 제이캄쌤 덕에 이 좋은 영상을 제공할 수 있었는데요. 어, 문제는 <laughs> 제가 제일 문제였더라고요. 사실 첫 영상 이후에 현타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아, 정말 보완할 거, 어, 챙겨야 될 거 너무 많다라는 거 좀 많이 느꼈고, 사실 그 원래 이거보다 조금 더 고화질로 제가 제공을 받았어요. 근데 이제 제 실수로 <laughs> 화질 자체를 낮게 좀 올려버려가지고 좀 속상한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런 미숙한 점이나 실수들은 자꾸자꾸 보완해 나가는 모습으로, 어, 영상 찾아뵐게요. 어, 그래서 이제 첫 영상 이후에 이제 어떤 콘텐츠로 얘기를 나눠볼까라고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요. 어, 내담자님들도 뭐 이제 우리 타로 쌤들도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공감할 수 있는 내용을 좀 정하다 보니까 좀 큐 앤 에이 영상 한번 찍어봤어요. 이제 궁금하실 수 있는 점, 이제 그 첫 번째 질문 먼저 보고 다시 얘기 나눌게요.
옆집 언니, 나는 타로가 잘 맞는데 내 친구는 타로는 안 맞고 신점만 잘 맞는다고 하는데 나한테 맞는 점이 따로 있는 거야?
사주, 타로, 신점 모두 다 뭐 점술의 개념, 뭐 점술의 상담을 하고 있는데요. 그 이제 저희 오시는, 가게 오시는 내담자님들도요, 요 질문을 좀 굉장히 많이 하세요. 저는요, 여태까지 뭐 신점만 봤어요. 저는 타로가 잘 맞, 맞아서 타로를 보러 다녀요. 뭐 이제 이런 얘기들을 조금 하시는데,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운의 도출 방식이 다르다 보니까 그게 어떤 것이 더 정확하다, 어떤 것이 조금 틀리다, 이런 얘기는 사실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다만 이제 그 각자의 마스터들, 뭐 무당이나 뭐 이 역술 하시는 그런 분들, 이제 뭐 마스터들, 타로 마스터들, 이제 요런 사람에 따라서 사실 좀 어떤 상담의 결이나 상담의 방향, 이제 요런 것들이 조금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이제 각자의 운에 도출하는 방식들은 사실 달라서 내가 어떤 식으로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느냐에 따라서 그 방식들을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어, 저도 요새 제 사주가 제 이제 어떤 운의 흐름, 틀이 너무 궁금해서 이제 사주를 배우러 다니는데요. 사주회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유용해요. 내가 이제 대운을, 대운이라고 하는 건 사실 십 년마다 주기가 바뀌는 시기를 얘기를 하는 건데, 이제 그 대운이 바뀌는 시기를 알고 내가 미리 좀 준비를 하고, 그런 얘기들 있잖아요. 대운을 한번 잘 받으면 십 년을 먹고 산다, 이 말이요.
결국에는 대운이라는 게 뭐 나한테 들어오는 뭐 큰 운의 문제가 아니라 그 운이 바뀌는 시기거든요. 십 년에 한 번씩 운은 바뀌어요. 근데 이제 그 운을 미리 내가 바뀌기 전에, 아, 요 운이 들어왔을 때 내가 요렇게 조금 준비하고 요렇게 좀 행동하면 좋겠다. 이제 요런 방식을 내가 구해야 될 때, 그런 상담이 필요할 때는 사실 사주를 하시는 게 맞고요. 어, 신점의 경우에는요, 뭐 예를 들어서 꿈을 조금 많이 꾼다든지, 뭐 신병이라든지, 뭐 아니면 내가, 어, 이거는 뭐 의학적으로 뭔가 해결이 되진 않는데 뭔가 내가 영적인 기운을 뭐 느끼고 뭐 어떤 우리 조상의 어떤 문제들이 조금 있다든지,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을 땐 사실 신점을 선택하는 게 맞아요. 그리고 이제 타로의 경우에는요, 제가 이제 저희 이제 상담 오시는 분들한테 이제 상담 전에 미리 고지처럼 이제 말씀드리는 얘기들이 항상 있는데요. 뭐 저희 가게 오셨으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타로는 지금 현재를 제일 많이 보여줘요. 그 운의 흐름이 요렇게 된다 하는 결과가 타로 점입니다. 타로 결과입니다. 이제 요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래서 타로 상담이라는 거는요, 지금의 현재 상태를 마스터가 카드를 통해서 확인해주고 읽어줘서 이 사람의 결과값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읽어주는 상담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게 그래서 이제 타로에 대해서 상담이다, 뭐 점술이다, 뭐 이제 요런 얘기들을 좀 많이 하시긴 하는데, 저는 이제 이 두 가지가 다 있다라고 봐요. 점술의 개념도 분명히 빠지진 않아요. 미래를 볼 수 있으니까요. 근데 이제 이 개념 자체가 신점의 경우에는 그 이제 무속인 분이 어, 신을 받아서 거기에서 이제 신의 어떤 계시, 공수 이런 것들을 받아서 이제 어, 필터링을 해주시는 거고, 이제 타로 마스터의 경우에는 타로 카드에서 투영된 내담자의 심리를 읽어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사주의 경우에는 그분의 이제 생년월일 생시를 가지고 이제 이 사람의 운의 흐름을 풀어주는 거고, 그러니까 각자의 분명히 방식이 달라요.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을 내가 원하는 방식, 내가 필요한 방식이 다른데, 음, 여기가 잘 본대. 그래서 이제 여기 가서 보고, 저기가 잘 본대. 저기 가서 보고, 요런 방식이 사실 어, 나는 여기가 잘 안 맞는 것 같던데 누가 잘 본다고 했는데, 그래서 사실 좀 맞지 않는 거예요. 나한테 필요한 방법이 뭐고 필요한 방식이 어떤 건지를 정확하게 판단을 하시고 그 다음에 거기에 맞는 상담 방식을 택하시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이제 상담을 하실 때 그 마스터라든지 뭐 무속인 분이라든지 나와 결이 맞는다, 주파수가 맞는다 이런 거는요, 그 사람이 못 보고 안 보고 잘 못 보고의 문제가 아니라 어, 나와 결이 맞고 어떤 나, 내가 알아들을 수 있는, 나와 공감할 수 있는 내용들이 사실 많으면 조금 주파수가 잘 맞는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고, 그게 조금, 음, 나랑 대화의 결이 좀 맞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면 사실 주, 주파수가 좀 맞지 않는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런 부분들은 좀 현명하게 내가 원하는 상담 방식이 어떻고 내가 지금 현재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이 어떤 게 필요한지를 정확하게 아시고 그에 맞는 상담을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죠.
그러면 나한테 딱 맞는 상담을 제대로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해?
음, 일단은 뭐 사실 상담비를 지불하고 상담을 받으시는 데 있어서 좀 가장 현명하게 받으실 수 있는 방법은요, 내담자 측에서요, 뭐 마스터라든지 뭐 무속인 분들이라든지 뭐 사주 하시는 분들 한테 마음을 굉장히 좀 열어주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뭐 타로가 됐든요, 신점이 됐든요, 어, 무수, 무조건 내담자의 상황을 맞추고 이런 것이 중요하지 않잖아요. 내담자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사실 중요한 거고, 내담자님 자체도 어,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를 찾아오시는 거기 때문에 그런 문제에 대해서는 우리 같이 적극적으로 조금 터놓고 얘기를 하셔야지, 애초부터 어, 이 사람 어디까지 맞추는지 좀 봐볼까? 이런 식의 질문은 삼가해 주시는 게 좋죠. 어, 타로 카드 한 장에도요, 굉장히 많은 키워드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 키워드들을 이 내담자에 맞게끔 설정하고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내담자님께서 미리 주신 정보들이 이 지금 상담과 맞지 않는 내용들이면 저희 역시도 맞지 않는 얘기들이 나갈 수밖에 없거든요. 이런 부분들은 뭐 상담을 받으실 때 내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문제를 좀 어떻게 해결했으면 좋겠다라고 좀 구체적으로 상황 설명을 해주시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큐 앤 에이 영상은 잘 보고 오셨나요? 어, 실제로 저 내용은요, 어, 저희 내담자님들에게서 좀 자주 들을 수 있는 내용인데요. 어, 타로가 뭔지 사주가 뭔지 신점이 뭔지 잘 모르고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제 근데 이제 타로 같은 경우에는 좀 가볍게 볼 수 있는 점, 뭐 재미삼아 볼 수 있는 점, 요 정도로만 생각하고 상담에 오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 요 구분들을 제가 조금 해드리는 편인데요. 어, 내가 어쨌든 점을 본다는 행위 자체가 미래가 불안하고 현재가 지금 고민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상담을 요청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내가 어떤 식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고 싶고 이 해결 방법이 나한테 좀 어떤 식으로 작용을 했으면 좋겠는지를 좀 구분을 하시고 거기에 맞는 상담을 택하시는 게 제일 주, 좋을 것 같고요. 음, 요런 부분들 이제 사실 우리 타로 마스터들 입장에서 타로에 대한 인식이 조금 내담자님들 쪽에서 부족할 수 있는 부분들은요, 우리 마스터들 쪽에서 조금 인지를 시켜주고 설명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마인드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어, 오늘 영상 제가 좀 미숙했지만 그래도 좀 자주 하시는 질문에 대해서 좀 꾸며봤는데요. 앞으로도 궁금하신 점이나 좀 어, 다뤘으면 하는 주제에 대해서는 댓글로 마구마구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오늘 제 미숙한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아시죠? 다음 시간에 또 봐요.